마닐라에서 비싼 딸기만 바라보다가 바기오 딸기 농장에서 눈이 뒤집혀 딸기 이십 박스를 차에 싣고 라유니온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산페르난도 라유니온, 많이 아시는 바탕가스와 경쟁도 하는 아름다운 비치라고 하는데요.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기오에서 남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고지대에서 출발이다 보니 내리막길만 주구장창인데요. 그런데 지금 이 산길, 안개인지 구름인지 참 길이 장난이 아닙니다. 바기오에서 라유니온 한 시간 삼십 분이면 간다는데 왠지 또 느낌이 쎄하네요. 이렇게 한 시간 넘게 괄약근에 힘주면서 저는 내려갑니다. 라유니온 초입, 여기도 트래블 패스와 백신 카드를 확인하고 입장을 합니다.
Thank you.
삼십 분을 더 달려서 도착한 라유니온 시내, 해변이 있는 리조트로 가려면 버스와 tricycle, 지프니와 전쟁을 하면서 삼십 분은 더 들어가야 하는데요. 아주 평범한 로컬 분위기를 보여주는 라유니온 길입니다. 드디어 도착한 라유니온 해변에 있는 리조트. 역시 분위기는 여느 비치 리조트와 별 다른 게 없어 보이네요. 단독 건물로 되어 있는 객실에 중앙에는 수영장도 있고요. 한 외국인 가족들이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비키니의 아름다운 아가씨가 반겨주면 좋겠지만 현실은 무섭게 생긴 백인 형아가 반겨주네요. 객실 바로 앞으로 해변으로 나가는 길이 있습니다. 서핑으로 유명하단 선입견이 있어서 그런지 저는 영화 폭풍 속으로의 키아누 리브스가 서핑하는 바다의 모습을 상상을 하면서 왔는데요. 서핑이 유명한 라유니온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그냥 필리핀의 어느 해변 이름 갖다 붙여도 다 믿을 것 같은 비슷한 모습입니다. 산페르난도 라유니온 바다가 바람이 많이 불지 않아도 파도가 아주 좋아서 서퍼들에게 아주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이 산후안 비치가요. 바닷가 앞에 방 잡아놓고 날 좋은 날 서핑 좀 하고 맥주 한잔 하면 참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은 날씨가 금방이라도 비가 쏟아질 것 같네요. 그래도 이런 날씨에 필리핀 젊은이들과 가족들은 여름 날씨를 즐기러 해변에 많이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이곳은 삼성급 리조트 호텔인데요. 가족 단위로 정말 많이 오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역시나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번쩍번쩍 하더니 번개가 치기 시작을 하고 어둠이 찾아오기 시작을 하네요. 해변에서 놀던 사람들도 다 철수를 했고요. 하지만 저는 유튜브 크리에이터니까 악조건 속에서도 해변에 남아서 필리핀 바다를 영상에 한번 담아봅니다. 어두워지니까 필리핀 비치 리조트의 멋진 모습이 또 나오네요. 많이 덥지도 않고 바로 앞에 바다, 객실 앞에 수영장. 마닐라 가지 않고 이, 삼 일 멍이나 때리고 갔으면 좋겠네요. 마지막 일정으로 라유니온 핫플레이스에서 저녁을 먹고 가려고 합니다. 역시나 해변에 위치한 식당과 술집들, 젊은이들한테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분위기는 진짜 좋습니다. 바닷가 앞에 야외 식당, 진짜 필리핀 분위기 물씬 나네요. 각종 칵테일과 위스키, 이런 바를 보고 있으니까 한 잔 마시고 싶은데 이 식당 음식 메뉴가 치킨뿐이 지금은 안 된다고 합니다. 이게 뭔 상황인지 모르겠어서 그냥 저희는 근처에 좀 더 유명한 식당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Security, bouncer 형아들이 지키는 이 식당, 이 시골의 이런 분위기라 역시 hot place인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식당은 굉장히 유명합니다. 저도 말로만 들어봤지 와본 건 처음인데요. 굉장히 수준 높은 고퀄리티의 필리핀 음식을 판매를 해서 외국인들한테도 인기가 굉장히 많고 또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현지인들한테도 굉장히 핫한 곳이라고 하고요. 또 이 식당은 호텔도 함께 운영 중입니다. 식당 옆에 빌라가 있는데 아주 프라이빗한 객실이라고 해서 전용 입구도 따로 있고 각 객실 위에 비밀스러운 독립 수영장까지 있다고 하고요. 코로나 전의 모습인데 야간에도 해변을 개방했을 때는 이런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연인이라면 아니면 혼자라도 바닷가 앞에 이런 리조트, 밤에는 분위기가 좋은 식당에서 밥 먹고 한잔하고 참 신선 노름이 따로 없네요. 저도 미래에 누군가와 올지 몰라서 예약 번호를 또 받아왔습니다. 언젠간 갈 날이 있겠죠. 필리핀 음식이지만 가격도 그렇고 나름 퀄리티가 굉장히 높습니다. 저희는 인원이 많아서 참치 머리, 빵아, 처음 먹어보는 beef sisig, lechon kawali, 각종 해산물까지 시켜서 저녁을 먹습니다.
레스토랑 이 층에서 보면 바로 앞이 이렇게 해변입니다. 밤에는 개방되지 않아서 어둡긴 한데 썬베드와 테이블 꽤 고급스럽게 만들어 놓은 것 같네요. 저는 이박 삼일의 바기오 일정을 끝내고 이제 마닐라로 돌아갑니다. 여자친구와 함께 바기오 여행기를 담은 어떤 유튜브 채널 보니까 조회수가 몇십만이 나오더라고요. 하지만 저 필피디 바기오 시내에서 드론까지 띄워도 그런 채널에 명함도 못 내밀고 있습니다. 참 아쉬운 현실이지만 저는 그냥 묵묵히 제 갈 길 가려고 하고요. 저도 언젠가는 누군가와 손잡고 바기오 딸기 농장에서 딸기도 따고 해변에서 공놀이하는 영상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면서요. 이 영상을 보고 누군가에게는 추억의 영상이 되었을 거고 누군가에게는 처음 보는 곳에 랜선 여행이 되었을 텐데요. 앞으로도 필리핀의 구석구석을 남들과는 조금 다르게 더 멋지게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총 네 편으로 만들어진 십이 년 만에 처음 와본 필피디의 바기오 여행기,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